네, 이번 영상은 리메이크 코제트 펫 준비했습니다. 바뀐 능력부터 보시면 공증, 방무 효율 15% 증가, 광역 피해 40% 증가가 새로 생겼고요. 영웅의 생명력이 10% 이하일 때 6초간 불사, 그리고 불사 대상이 만능형 사수형인 경우 궁극게이지 100% 증가까지. 코제트 지원에도 스킬 피해 증가 20%가 새로 생겼고요. 코펫 쓰고 가볼 때 역시 공덱이죠. 풀클테린 덱입니다. 세팅 보고 가죠. 장비의 모든 영웅의 분노를 다 뺄 수 있고요. 플라트는 크기의 루모, 클레미스는 루모, 테오는 밍장비 예방갑옷의 애기, 린은 방무장비의 애기의 카반, 진영은 침수정 2고요. 패스키 설정은 100에 2초. 마스터리 볼까요? 공댕이가 대부분 올리고 광역 댐증하면 되겠죠. 185는 내려주시고요. 보석은 만능형 쪽에는 노화, 성역, 역병, 재생, 사수형 쪽에는 공증, 노화, 기만, 그리고 역병, 마지막 지원형 쪽에는 시간, 역병, 재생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자, 펫 리메이크로 방덱 녹일 수 있을지 결정 가보죠. 상대 방덱 나왔네요. 루카 엘스의 루펫. 자, 진짜 단단한데 이게 또 린이 궁이 굉장히 세졌거든요. 같이 한번 효율 한번 보죠. 자, 초반이라서 일단 데미지가 많이 안 들어가고 있는 모습. 상대 패스키는 뺐고, 자, 지금부터는 이제 딜 들어가겠죠, 어느 정도는. 자, 일단 세인부터 잡고 시작해야 되는데, 자, 세인 인식불가 들어갔고, 플라튼 궁 쓰면서 쿨초. 자, 플라튼 클레미스 쿨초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단 루디 잡았고요. 앨리스 궁 타이밍, 앨리스 궁 썼고, 자, 우리 인식불가 한 번 더 린 좋고요. 자, 테오 몸빵하면서 일단은 세인 한번 잡고, 테오 궁 위치에 세인 부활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렇죠. 이러면은 오, 바로 전부 다 일단 제거했고 부활. 자, 한 번 더 잡을 수 있을지. 한 번만 더 잡으면 됩니다. 자, 플라튼에 빨리 무적이 필요해요. 린이 인식불가 꺼지거든요. 지금 무적. 무적 들어가면서 잡아요. 자, 이번에도 방대. 이번엔 아킬라가 있네요. 자, 이 덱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오, 패시 루가 안 보였는데 루가 좀 보이네. 자, 일단 클레미스 스킬 쓰고 죽어야 됩니다. 일단은 분노 상태에 돌입했고, 자, 일단 초반에 피를 좀 깎고 있긴 해요. 자, 그래도 일단 중반부가 굉장히 중요하고, 과연 버프 켰고요. 클레미스 쿨초 하면서 인식불까지 가능할지. 인식불가 진짜 중요합니다 이거. 근데 다시 한번 쿨초를 받았기 때문에 인식불 타이밍 더 느려지고 줬는데 분노까지 빠진 상황. 무적으로 좀 버티고 있는데 과연 인식불가를 썼고요. 야, 그 타이밍 전부 다 부활식 뺐네. 자, 플라튼 부활하면서 바로 무적 써줘야 됩니다 이거. 무적 썼고, 자, 조금만 더 버티면 태우 궁 일단 깔리면 여기에서 데미지 넣으면 다 들어가거든요. 자, 와, 아슬아슬한데 세인 잡아냈고 카르마까지. 아킬라 남았는데, 오, 아킬라가 무슨 뭐 린을 잡긴 했는데 3대1이라서 이거 질 것 같진 않습니다. 넘겨도 될 것 같아요. 자, 한 번 더 아킬라. 이번에는 패시 루디펫. 자, 루디펫도 1tier죠 이제는. 오, 시작부터 일단 패스길 일단 뺐고, 자, 인식불가 상태. 클레미스 과연 궁 가능? 궁 쓰고 죽으면 좋은데요. 자, 궁 쓰고 죽었는데 어차피 플라툰도 같이 궁 타이밍이라서 일단 무적. 태우 궁. 자, 카르마 한번 잡고 린궁 인식불가 바로 가야 됩니다. 이거 늦으면 안 돼요. 인식불가 썼고 조금 늦으면 세인한테 바로 먹이 되거든요. 클레미스는 어쩔 수 없이 죽고. 자, 마비 뭐야. 자, 태우 궁 써야 되는데 궁 썼고 궁 위에다 바로 궁. 링궁까지. 아, 링궁이 진짜 세요. 일단 루디 잡았고 세인 잡아야 됩니다. 이제 아슬아슬하긴 해요. 그래도 방덱이 지금 워낙 단단해서 플라툰 궁을 못 썼고 린궁이 자, 기만이 터졌네요. 와, 운 좋게 기만이 터지면서 한 번 더 생존이 된 그런 느낌인데, 근데 이번에 인식불가 가능할지 일단 무적. 자, 2초, 1초 과연? 야, 1초 차이. 너무 아쉽게 무적이 안, 인식불가 못 썼습니다. 오! 야, 근데 부활해서 일단 세인을 잡았고 인식불가 쓰면서 아킬라랑 1대1이 만들어졌네. 하. 아, 이게 조금 일단 우리가 피가 없긴 한데요. 와, 링궁 진짜 세요. 뭐야. 야, 상대 분노 상태 돌입했는데. 자, 아킬라도 뭐 데미지가 아예 없는 건 아니라서. 와, 저 벌 뺐고. <laughs> 야, 이 세계 대결이네. 밀어내고. 자, 과연 상대 스킬이 있고 우리는 없어서 일단 실명 걸어놨는데. 자, 20불까지만 가면은 굉장히 안전한데 기절. 야, 지나 이거. 궁. 어우, 자, 이게 인식불가가 일단 왔어요. 썼어요. 자, 궁까지 가면은 잡을 수 있습니다. 아까 궁으로 순삭시켰죠? 이번에도 과연 궁. 아이고, 이번에는 안 죽네. 야, 이러면 진 것 같은데? 피가 너무 없어요. 지금 피 거의 1이거든요. 기절도 걸 수 있어서. 야, 이거 좀 많이 아쉽네. 패스킬까지 일단 10초 남긴 했는데 15초. 아, 자, 또 방대. 이번에는 펫이 똑같습니다. 루디 펫. 와, 너무 아쉽게 졌는데 이번에는 이기죠. 자, 상대 패스킬 쓰면서 루디 궁까지 쉴드 미쳤고요. 쉴드량. 자, 이러면 우리는 뭐 아무것도 못하죠. 카르마부터 일단 빨리 제거해야 될 것 같은데 카르마 한번 제거했고 아킬라 봅니다. 자, 과연 클레미스 궁 쓰고 죽을 수 있나? 아, 까비 99였는데 못 썼고 카르마 일단 제거. 쟤도 잡고. 그렇죠. 이렇게 가야지. 이게 맞거든요. 아까판 너무 아쉬웠는데. 자, 일단 루디까지 잡으려고 하겠죠? 플라튼 궁 쓰면서 루디 잡았고 인식불가 린. 야, 이건 이겼네요. 오, 야, 뭐 1액만 나오네. 또 다 똑같고. 뭐 1액만 잘 잡아도 올라가긴 해요. 일단 레스 한번 찍었고. 자, 플라툰 궁 쓰면서 쿨초. 상대 패스킬 뺐고요. 인식불가가 지금 빨리 써야 됩니다. 지금 써야 돼요. 썼고. 루디 잡나요 한번?
자, 아킬라는 궁 쓰면서 혼자 생존됐고, 야, 루디 이게 아슬아슬하게 안 죽으면 이게 또, 궁을 쓰는데. 클레미스 부활. 자, 클레미스 일단은 부활하면서 상대 일단 위치는 좋게 만들어졌는데, 린한테까지 넘어왔습니다. 카르마랑 세인. 린 죽어요. 이러면 린 죽으면 이거 미래 없습니다. 아, 태우궁. 린 또 넘어오면은, 아니 세인 넘어오면 져요. 자, 린 인식불가 썼고 역전 가능? 이런 그림에서 역전 한번 보고 싶긴 한데 린, 와, 린궁 데미지 미쳤고. 자, 전부 다 벌 뺍니다. 근데 인식불가 곧 꺼져요. 자, 빨리 마무리해야 됩니다. 아, 자, 테오 플라튼이 과연 세인 잡을 수 있을지. 일단 아킬라 보고 있긴 한데. 자, 실드. 테오 궁. 테오 궁 가야 돼요. 궁. 아, 테오 궁에, 자, 우와, 이거 이기나? 자, 인식불, 우와. 자, 이번에는 공덱 미러전. 오, 크리스펫 대 코펫. 자, 인식불가만 잘 쓰면 됩니다. 초반에 안 터지면서 린이 인식불가 썼고요. 완전하게 썼네. 자, 무적까지, 플라톤 궁까지 다시 한번 쿨초되면서 인식불가 6시. 자, 최대한 오래 버티면서 인식불가 제일 중요해요. 그래도 나머지 영웅들도 아예 다 죽으면 안 되거든요. 어느 정도는 좀 버텨줘야 되고. 자, 우리 플라톤이 먼저 죽었습니다. 우리가 조금 더 많이 먼저 죽은 느낌인데 인식불가 얼마 안 남았고요. 자, 나오면서 빨리 몸빵해야 돼요. 자, 근데 결국 일단 린싸움이 더 들어갔고 우리 인식불가를 없고요. 상대는 인식불가 12시 과연 치면 잡아요. 와, 이거 잡은 것 같은데. 자, 상대 스킬 있고 위치는 상대가 좀 더 좋은데 과연, 야, 궁 쓰면서 마무리. 자, 또 아킬라 방대. 제이브패. 자, 이거 진짜 단단하죠. 오, 근데 시작부터 루디를, 자, 루디를 바로 잡아야죠. 그렇지. 잡고 시작하면 이건 다르지, 얘기는. 카르마까지 바로 잡고요. 초반에 무조건 잡고 시작해야 됩니다. 그럼 진짜 게임 쉽게 풀 수 있거든요. 인식불까지 켰고, 자, 클레미스 일어나서 바로 버프 켜야 돼요. 자, 쿨초 타이밍 좋고요. 자, 버프 켰고 세인 부활. 자, 인식불가까지만 지금 가면 돼요. 지금 써야 됩니다. 지금. 그렇지. 좋고. 자, 그럼 이제 세인 잡아야겠죠. 광역으로. 자, 세인을 잡아야 됩니다. 세인을. 아킬라는 나중에 잡아도 돼요. 린궁에 태우궁. 와, 아킬라 먼저 잡았네. 세인을 마무리가 한 방만 탁 때리면 되는데 인식불가가 12시. 과연 막타. 세인 막타 쳐야 돼요. 야, 이거 궁 아킬라한테 썼고 플라톤 궁 쓰면서 쿨초 됐는데 뭐 크게 의미는 없는 상황. 세인 마무리했네요. 와, 이겼네. 아슬아슬하게 하네 진짜 방덱전이. 자, 이제 막판 가죠. 상대 공덱 설제. 오, 설제 대 코페. 자, 근데 시작부터 린 상태가 좀 별로 안 좋거든요. 인식불가를 일단 쓰긴, 다행히 썼네. 못 썼으면 바로 터졌습니다 게임.
자, 그래도 일단 무적 쓰면서 다시 한번 쿨초 인식불가 한번 더 써야 되는데 인식불 11시. 자, 쓸 수 있을지 과연. 군까지도 이거 쓸 수 있는 타이밍이라서 불안합니다. 인식불가를 못 쓸 것 같거든요. 와, 썼네? 씹혔네, 근데? <laughs> 못 썼습니다. 씹혔어요. 아, 까비. 네, 여기까지 리메이크 코제트펫 한번 써봤습니다. 이제 공덱의 새로운 희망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요.
So can we just slow down? The only thing I'll do.